개신교와 천주교, 불교, 원불교 등 사 대 종단 성직자들이 축구대회를 열고 종교 간 화합과 이해 증진을 도모했습니다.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.
목회자와 신부, 스님이 한 운동장에서 축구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. 결과는 개신교의 일방적인 승리로 끝났지만 이들에게 승패는 그리 중요하지 않았습니다. 축구공 하나로 차이점보다는 종교적인 공통점을 찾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. 개신교와 천주교, 불교와 원불교가 참가하는 사 대 종단 성직자 축구대회는 종교 간 이해와 화합 증진을 위해 지난 이천오 년부터 매해 열리고 있습니다. 최근 몇 년간 종교 편향 문제가 사회 문제로 떠올랐지만 이들 성직자들은 언제 그랬냐는 듯 축구공 하나로 화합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
같이 협력하고 협동함으로써 어, 앞으로 우리가 종교인들이 이 사회에서 해야 될 일들을 서로 어, 함께 하고자 하는 그런 귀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으로.
대회에 참가한 사 대 종단 성직자들은 이 축구대회가 종교 간 화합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기를 기도했습니다.
뭐 종교 간의 만남이 없다가 이런 만남을 통해서라도 부딪히면서 또 호흡하면서 또 교제하고 긍정적인 좋은 기회로 나갈 수 있는 장을 마련해 주지 않았나.
이런 것이 계속 유지돼서 종교 간에, 종교 간에 화합되고 서로들 이해해 줄 수 있는 그런 성직자 대회가 했으면 바람입니다.
성직자들은 우승 상금을 모아 불우이웃 돕기에 기부하는 등 이웃 사랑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. 이날 대회를 통해 성직자들은 한국 사회를 하나로 뭉치게 하는데 종교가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. 한편 이번 대회 우승은 천주교가 차지했으며 개신교는 준우승을, 원불교와 불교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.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.